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광안동에요. 광안 어린이 도서관이요. 6월 11일 날에 개장했다고 해서 가는 중입니다. 그러면은 가서 함께 보시도록 하죠. 근데 촬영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안에서. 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광안 노인복지관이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이렇게 수영구 어린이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운영 시간입니다. 들어왔긴 했는데 개관일이 미뤄졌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에는 2편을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2편을
6월 25일쯤에 개관할 수도 있는데 안 될 수도 있다 하네요. 일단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